촘촘애 맞춤형 봉제 방풍 비닐을 소개하겠습니다. 제일부직포에서 직접 생산하여 더욱더 믿을 수 있는 촘촘애 맞춤형 봉제 방풍 비닐. 차가운 냉기가 들어오는 겨울, 창문과 현관, 베란다, 캠핑 텐트에 주로 사용되는 방풍 비닐. 원단 종류는 PVC와 TPU 두 가지가 있으며 두 제품 모두 고객님께서 원하시는 사이즈로 주문 제작이 가능한 제품입니다. 우수한 제품을 만들기 위해서는 우수한 재료는 필수입니다. 촘촘애 방풍 비닐의 봉제실로 사용되는 삼합실은 청바지에 주로 사용되며 실의 강도가 매우 튼튼하며 인장 강도가 우수한 원사입니다. 방풍 비닐 또한 국내 생산 제품이며 40가지 유해성분 테스트 불검출 제품을 사용하며 벨크로 또한 유해성분 불검출 제품이기 때문에 믿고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대형 사이즈의 벨크로형 봉제 방풍 비닐 또한 주문 제작 가능하오니 아래 링크 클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